여러분, 우동국밥 드셔보셨나요? 이건 깔끔하고 시원한 맛을 자랑하는 우동돼지국밥이고 이건 구수함과 얼큰함을 겸비한 우동순대국밥입니다. 건더기도 매우 실하고 좋네요. 속이 꽉 찬 순대와 야들한 수육도 빠질 수 없죠. 순대는 씹는 식감과 맛이 좋았고요. 수육은 기본 밑간이 잘 되어 있어 둘의 조화가 너무 잘 어울렸고 특히 같이 나온 표고와사비랑은 찰떡궁합인 게 아주 맛있더라고요. 국밥은 기존에 먹던 국밥과는 맛이 다른데 진하고 맛있더라고요. 메인인 우동 신나게 땡겨보겠습니다. 아니, 이럴 수가! 탱글탱글한 면발에 국물 맛을 가득 머금고 있다니 너무 좋네요. 우동 다 땡겼으면 같이 나온 밥도 말아야죠. 아, 참고로 밥은 무한리필입니다. 이 집은 국내산 김치와 석박지가 나오는데 적당히 잘 익어 국밥과는 천생연분입니다. 이제 뜨끈한 국밥의 계절이 왔습니다. 오늘 점심에 국밥 한 그릇 어떠세요? 여기 사장님 손맛이 좋거든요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 여기는 동동국밥 포항 문덕점입니다.